네, 안녕하십니까, 간지천입니다. 츠키의 모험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보상을 한 번 더 받고요. 츠키가 지금 우체통을 보고 있어요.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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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뭐 운동하는 거야 <laughs> 뭐야. 당근 뽑아주고, 우추, 우추, 우추. 뭐 우편이 안 왔는데도 저러고 있네요. 이제 츠키가 업데이트를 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당근은 코드를 한 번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천육백구십 개가 됐고요. 어, 일단은 츠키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으쌰, 으쌰, 으쌰. 그리고 한 번 더 괴물잡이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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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음. 음, 뭐지? 유린이 아저씨 한번 와봤습니다. 일단 물고기를, 녹색인데 왜 블루라고 불리는지 모르겠다. 팔아서 당근 좀 얻고요. 비눗방울 도구, 펑펑 터지는 비눗방울을 만들어줍니다. 이거 한번 사볼게요. 비눗방울 한번 사고, 지금 이른 시간이라 그런지 어, 라면집도 문을 닫았고요. 어, 뭐 늑대인간 뭐야? 지금 설산에 가기에 가장 좋은 계절입니다. 티켓이 있나요? 버스가 곧 출발합니다. 어, 없어요. 다음에 가면 되죠. 티켓은 기차역에서 살 수 있어요. 어, 이번에 업데이트에서 달라진 점은 어, 대도시가 아니라 어, 설산에 갈 수 있다고 해요. 이 오른쪽에 설산 티켓이 생겼죠. 이게 바로 설산행 티켓입니다. 눈 덮인 천국이죠. 오, 좋아요. 이거 제가 일단은 티켓을 사놓고, 티켓을 일단 사놓고, 네, 설산으로 이번엔 떠나도록 할게요. 과연 설산을 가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어, 한번 되게 궁금하긴 하거든요. 일단은 가차샵에서 장난감을 뽑고요. 빨간 찻주전자 비어있습니다. 좋아요. 설산이 아주 기대가 됩니다. 음. 츠키가 이제 어, 설산행 티켓을 사고 어, 집에 와서 차를 또 마시고 있습니다. 어, 이번엔 낚시를 한 번 더 해볼까요? 낚시. 아침엔 아마 낚시가 잘 될 거예요. 저녁엔 낚시가 잘 안 되지만 음, 잘 될 겁니다. 이제 잡혔다. 으차. 아, 물고기를 잡아, 츠키야. 물고기를. 제발 물고기를 잡아. 오케이, 한 번 더. 아, 츠키는 지금 바다를 또 청소하고 있습니다. <laughs> 츠키야 물고기를 제발 잡았다. 오케이, 정어리. 더럽게 조그마네. <laughs> 네, 츠키 이렇게 낚시까지 했고요. 그리고 츠키가 이제 당근을 충전할 수 있어요. 천 원에 천이백 원, 오, 오천 개 사천칠백 원 이렇게, 어, 결제를 할 수 있는데, 제가 이거 결제를 해서 바로 설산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근 만 개 결제해서 바로 설산으로 이동할게요.